철피디님, 요즘 취업도 왜 이렇게 힘들까요? 대졸도 큰 공장 들어가려면 전기쌍기사에다 영어 필수, 거기다 정규직 말고 계약직만 뽑네요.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과거에만 해도 제가 02학번인데 95학번, 98학번, 97학번 이 형님들 있잖아. 공부 개 좆도 못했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학점 한 3점 됐나? 그러다 뭐 토익 한 550 다 대기업 갔어. 그때 당시에 어디로 갔냐? STX 중공업. 이 경남 쪽에서 그래도 고액 연봉을 주는 데였거든. 뭐 삼성, 현대 다 들어갔어. 근데 내 때 그거 들어가려면은 학점 4점 이상에 토익 800 이상. 그래도 못 들어가. 가면 갈수록 어려워져요. 가면 갈수록. 그래서 20대 30대들이 진짜 살기 힘든 세상이죠. 취업이 안 되니까. 그 취업 준비생들의 수준 또한 너무 상향평준화가 됐죠. 개나 소나 다 토익 900이잖아. 지금 토익 900 안 되는 새끼 누가 있어? 다 토익 900이잖아. 안 그래요? 인터넷 강의만 들어도 토익 900 뭐 한 6개월만 공부하면 토익 900 받는데 그 변별력이 없는 거지. 자, 그럼 그럴 때 약간 사고를 좀 다른 방향으로 돌리는 것도 나쁘진 않아. 맞아, 민생지원금 오늘 18만원 받았거든요. 거기서 소주 2병 사고 통닭 시켰습니다. 나오기 전까지는 통닭 한 마리도 못 먹던 놈이 그때 유명했죠. 02학번, 오토학번이라고. 제가 또 대학 다닐 때 유명했습니다. 해마다 뭐 학생회장이니 뭐니 뭐 과대표니 학생회장이니 해마다 그 지랄을 했어. 아, 나 안 한댔거든. 과 선배들이 계속 시켜. 진기야, 니밖에 할 사람이 없다. 아, 형님 나 안 합니다. 그런 거 잘 못합니다. 아, 진기야 무조건 니 이름 올려놨대. 아, 내가 안 한다는데 왜 올려? 할 사람이 내밖에 없대. 그래가지고 대학교 3학년 때 그 학생회장을 했어. 뭐 자기 자랑이지 당연히. 씨발, 그럼 내가 뭐 자랑하라고 유튜브 하지 뭐 내 병신이란 거 신이라고 유튜브 하는 사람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3학년 때 내 자랑 좀 할게요. 미안합니다. 네, 여러분 듣기 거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대학교 3학년 때 토익 점수가 855점이었어. 대학교 3학년 그때 당시에 이제 내가 공대 나왔거든요. 그 대학원생들 통틀어 가지고 토익을 800점이 넘는 새끼가 한 놈도 없었어. 내가 학생회장 할 때 여자친구 진짜 예뻤어요. 경영정보대학을 다니는 친구였거든요. 경영정보대학을 다니 과 미팅을 했어. 제가 대학 다닐 때 이렇게 연애를 했죠. 연애를 하다가 1년 연애를 했는데 내가 먼저 취업이 됐어. 중소기업으로. 원래 공기업을 준비를 하다가 인턴을 하다가 떨어지고 일반 중소기업으로 취업을 했어. 그렇게 해서 헤어졌는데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친구가 나한테 실망을 한 것 같아. 나는 공기업을 갈 수 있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하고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 공기업이 안 되니까 뭐 시덥잖은 중소기업 갔으니까 나를 버린 것 같아. 명분은 그게 아니었어. 그때 당시에 나 다 기억을 해요. 그 친구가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근데 나는 그 친구 이해해. 그 친구를 이해하는데 나는 그 친구를 정말 사랑을 했고, 근데 너무 어렸어. 너무 어렸고 사랑이란 걸 뭔지 몰랐어. 진짜 예뻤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저는 못생긴 여자는 안 사겨요. 제가 이때까지 사귄 여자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한 6, 7명은 되거든요. 집에 돈이 졸라 많거나 집이 존나 잘 살거나 아니면은 외모가 굉장히 출중하거나 둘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대학 다닐 때 친구도 집안도 좋았고 외동딸이었어. 외동딸. 무슨 얘기하다가 이 얘기가 나왔지. 하여튼 새끼들 진짜 예쁜 여자하고 사귀어 본 적이 없으니까. 나는 이때까지 내가 사귀었던 여자들 중에 내보다 키가 작았던 여자는 단 한 명도 없었어. 모텔 데려가는 법 좀요? 이 질문 자체가 좀 짜치는 거야. 모텔은 데려가는 게 아니고요, 그냥 가는 거예요. 이제 전기기사 자격증 때려치우고 연애 강의로 갑시다. 연애 강의로 갑시다. 내가 진짜 연애 강의를 하면요, 여러분들 진짜 1년 안에 진짜 여자친구 만들겠네. 만들 수 있어. 국민 캠퍼스 다니면은 송도 쪽에 장어구이 집이 있어요. 송도 바닷가 쪽에. 새겨 들으세요. 자, 메모하세요. 지금부터 동아대 국민 캠퍼스 딱 다니면은 7시 반쯤에 해가 떨어져. 7시쯤에 그 친구를 데리고 그 송도 등대 장어구이 집으로 택시를 타고 갑니다. 그 바로 옆에 관광 호텔이 있어. 일단은 그 저녁을 먹자 하고 송도 관광 호텔 집으로 이제 향합니다. 가가지고 소자를 시켜. 이모 제일 비싸고 맛있는 걸로 소자로 해가지고 한 개 줘보이소. 목소리를 존나 깔아야 돼. 하고 말 많이 하지 말고. 그래서 한 소주 한 3병을 먹어. 먹을 때 니만 처먹지 말고 좀 젓가락으로 썸녀의 입에도 좀 넣어주고, 아, 니 오늘 참 예쁘다. 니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노? 좀 알려주라 하면서 칭찬을 존나 해. 그러면 이제 그 여자는 남자한테 관심이 없다는 거야. 술을 못 먹어도 그 남자한테 관심이 있으면 술을 먹게 돼 있어. 그래서 포기하는 게 빠르다. 송도 장어구이집 가가지고 등대 장어구이집 있거든요. 장어하고 썸녀하고 이제 먹으면은 분위기 좋습니다. 거기 바닷가 앞에서 소주 한 3병은 그냥 먹어. 내 혼자서도 소주 3병 먹겠다. 아, 취했는데요. 한 바퀴 걷자면서 산책 한번 하자면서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나와요. 자연스럽게. 술을 이제 한두 병 먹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무런 감흥이 없어. 그래가지고 한 30분 걷다가 요 바로 앞에 좀 쉬었다 가야 되겠다. 술 깨고 가야 된다. 지금 경찰서에서 지금 단속하는 시간이라서. 그래가지고 이제 자연스럽게 그래가지고 이제 뭐 끝나는 거지. 아, 그거 말로 해야 되나? 애새끼들도 아니고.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한 명 벌써 다 먹었네. 한 명 더 가져와야 돼. 자, 건배 건배. 자, 여러분들을 위해 건배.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송도 장어구이집 가면은 바로 옆에 관광 호텔이 맞아요. 맞아, 있어요. 특정 이름은 내가 말을 못 하겠는데 송도 장어구이집 검색을 해보세요. 거기 바로 옆에 관광 호텔이 있어. 거기가 굉장히 맛있어. 여자를 꼬시기에 굉장히 좋은 분위기예요. 굉장히 좋은 분위기야. 근데 분위기를 떠나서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데를 데리고 가도 안 되는 거고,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으면 동아대 앞에 동대 식당 가가지고 밥만 먹어도 나한테 넘어오는 거야. 근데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상태라면 하면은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나는 허접한 데서 고백받고 싶어 하지 않아.
그러니까 비싸고 맛있는 데를 사실은 가는 게 좋아. 근데 갑자기 고백하는 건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딱 그 전초전에 거의 된 상태에서 이제 지르는 거지. 처음에는 예쁜 여자 많죠. 많은데 다 꼬마들이잖아. 내 몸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어떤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이 씨발, 이 누가 다 먹노 이거? 니가 다 먹지 이거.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한 명 더 갖고 온다. 고마워. 아유, 제가 또 감사드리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그 후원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철피디는 뭐 10,000원 보내고 뭐 20,000원 보내고 뭐 그런 거 취업했다고 해서 후원금을 보낸다든지, 저런 자격증 기본이고 행정력과 법률이 기초다. 야, 예, 맞. 정말 축하드립니다. 행정과장으로 취업. 아, 정말 박수 한번 주십시오. 박수 박수! 요번에 전기기사 자격증 시험이 좀 어려웠죠. 딱 60점 딱 커트라인으로. 예, 저 방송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리아리. 여러분 통닭 한 마리 다 시켰습니까? 뭐 민생회복 쿠폰 다 받았잖아요. 민생회복 쿠폰 받았다고 해서 뭐 철피디한테 뭐 후원하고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방 쌍기사와 정보통신기사, 산업안전기사, 위험물 기능장을 이미 취득을 하셨고요. 지금 전기산업기사를 공부 중이시고요. 뭐 우선적으로 자격증이 지금 없는 상태라면 이제 막 전기산업기사부터 가장 이제 효과적일 것 같고요. 뭐 이미 이제 뭐 자격증 3개를 취득하셨고요. 그나마 먹고 사는 데는 문제없이 잘 살아오셨고요. 감사합니다. PD 유튜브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후원하라는 거고. 아이, 그 리 에아리아님 그 뜻이 맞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후원해주시면 감사하죠. 제가 유튜브 해가지고 뭐 얼마 번다고요. 돈 못 벌어요. 유튜브 이거 뭐 그냥 좋아서 하는 거긴 한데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후원 또 해주시면은 나도 할 맛도 나잖아요. 그리고 제 시간과 노력 엄청나게 들어가는 거예요. 잠을 거의 못 자요. 제가 아침 8시에 출근하거든요. 6시 퇴근인데 안전관리하고 있잖아요. 유튜브 영상 찍어야 되지, 편집해야 되지. 잠을 거의 못 자, 제가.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